인형도 있어.
어디 있어?
응, 아, 만져요.
만지지 말래. <laughs> 왜?
네.
왜? 이거 너 있는 거다.
응.
왜 세븐틴은 없는 거야? 근데 나 이거 처음 봐.
보여지 앨범 있다. 아니야. 네.
너 저거 왜 안 사? 저 키트?
여기 약간 앨범.
아, 대박.
아니면 닭갈비 맛있겠다.
저거 너무한 거 아니야?
모르시는 거 아닐까?
앨범을 사고 밥을 먹어? 먹고 걸어서 비트로드까지 갔다가 카페를 가던지. 아, 힘들어. 어? 못 찍겠다. 너무 많다.
아, 오늘 그거.
갑자기 NCT 사이에서 세븐틴이랑 이걸 고른다고?
고르면 안 될 것 같아. 눈치 보여. 고르면 안 될 것 같아. 이걸 고를까? 우리?
모넥이랑 세븐틴. 이건 왜 있는 거지? 이거 기억나지? 뒤에 네모가.
아, 맞네. 어머, 미쳤다.
와. 오.
통과제리.
노랑이?
어, 하치말해.
아, 하치하네, 대박.
아,
없네, 없네. 사람 없네.
오늘도 생긴 이거. 어, 이거 애매해.
원우야.
이거.
그거?
응.
그래. 제발. 간절한 두 눈.
이 부분 비벼야지.
괜찮아.
네? 이 부분 비비면 알잖아, 너.
이 셋 중에 여기가 제일 간절.
그치, 그치. 근데 여기가 더 이쁜 데 들어가 있는데.
아니야. 이거 예쁘다. <laughs> 아니.
누구지?
누구 집이야 오늘 아니다. 한 장만 들어있나 이거?
아, 아니다. 아니다.
여러 장이야?
어. 난 구경하고 있어.
아, 봤잖아. 여기 있잖아. 다 꺼내줬어야지.
여기 있어?
<laughs>
오,
호시.
호시. 이거 면을
여기 원우 있다.
아주 다양하게 나왔네?
이거.
이거 뭐야?
형광펜인데
우와.
이건 누구 거지? 그걸 몰라. 애들마다 색깔이 있어.
우와.
일단 형광펜 잘 있고.
아니, 이거 무슨 일이야?
혜인이가 불타고 있어.
앨범 예쁘다.
주섬주섬. 정리를 일단 주섬주섬 해보고. 봐봐. 우지 뒤에 여기 보이지?
음.
얘는 왜 안 나와주냐? 맨날 얘네 둘만 나와.
이건 뭐야? 스티커야?
아니 그냥 팀 무슨 카드?
아.
에,
착착착착.
누구야? 아. <laughs> 불난다 불.
잘라 잘라.
부시와 DAC.
근데 이거 되게 많이 들어있네. 좋네. 야, 이거 하나에, 야, 포카 하나 12,000원인데.
싸잖아 대신.
어, 2만 원인데.
자, 호시씨.
어.
뿌씨. 뿌랑둥이. 어? 이제 도겸만 나오면 부석순인가?
어, 무슨, <laughs>
대박. 안 나오던 사람.
누구지?
조슈아.
어, 진짜 안 남자였네?
누구지는 뭐야.
누군지 몰라.
또 왔네. 나쁘지 않아.
근데 다 이렇게 찍은 것 같아, 얘는.
여기 뭐 찍힌 자국 있다.
어.
오, 이거 무슨 조합이지?
어, 너 호시가 나왔어. 호시 나왔어.
원우 있다며 여기에.
어?
어디 있는데?
아니, 아니, 이 호시가 있다고, 호시.
근데 만족해.
응. 안 나오던 애들이 나왔어. 이렇게 잘생겼어.
거기 어디지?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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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그런 게 하트.
아니 근데 이거 다 스티커가 마음에 안 들어. 다 이상하게 붙어있어. 아니, 다 그런 것 같아. 이거 이렇게만 하겠어.
호박선의 날. 이거 봐봐. 안에 뭘까?
뭘까?
진짜.
반짝반짝 엄청.
근데 이거는 좀 근데 골라도 여기도 있다.
아, 이거는
<laughs> 오늘도 두둑하게.
아, 아니. 이건 진짜 그거다. 그 약간 뭐라 하지?
방금 꿈이 윙크했다. 대박. Love, love.
일러 일러 그분한테 가려고 합니다. 아, 진짜 정성이다 이거. 와. 헐, 눈 안 치웠다.
대박.
대박.
조금만 실패한 거야. 여기 눈이 좀 부족하거든. 장인 정신.
눈사람 만들기 장인.
몇 번의 토닥임으로 금방 완성된다는.
언제부터 만드셨나요? <laughs> 20년 되셨나요?
저요? 6살 때부터요. <laughs> 신들리.
아이고, 이 굿즈.
근데 이거 잘 안 된 것 같은데?
펭귄 굿즈.
<laughs> 아, 여기가 계속 뭉쳐있어서 안 되나 봐.
안 되냐고.
한번 해볼게요.
됐다.
오, 뒤통수. 이거는 빠르게 주저없이 이걸로 뜯어야겠다. 주저없이.
전 다 좋아하기 때문에.
예?
쿱스.
예, 환영합니다.
쿱스, 쿱스. 응.
우와,
근데 이거
쿱스씨.
약간 흐린 약간
이 진짜 근데 세 장 좀
이거 공개하면 안 되는 건가?
일단 모자이크 처리해야지.
그래.
예, 승철씨 어서 오세요.
좋아요. 순간이 나왔어요.
페더썬, 늦덕의 페더썬.
몇 번째 버전이죠?
이거 두 번째 섀도우.
섀도우.
일단 아까 뽑은 우리 호시씨 호랑이의 기운.
번쩍번쩍.
그리고 원호는
할 수 있어.
기대가 잘 안 돼 이제. <laughs> 그래도 있지.
아니야.
이때. 내가 방금 들었어. 응답했거든.
이때, 이때.
이때, 이때.
이때, 이때.
다 됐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없어, 이거. 응. 됐어? 어, 됐어.
아까 분홍색이 연분홍이었으니까.
오.
아까랑 똑같은 색 아니야? 아까도 이 색이 아니었나?
그랬던 것 같고.
연분홍 아니었어?
그치. 이거
CD 빠르게.
세상에 실수 없어.
일단 호시, 호시.
다시 나왔어요.
<laughs> 이걸로라도 호시.
<laughs>
짜증나. <laughs> 예, 좋아요.
이거 뭐야?
가사집.
근데 이렇게 표시돼 있더라고?
이거 뭐지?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어.
하핫?
핫.
태, 아, 이거 아니야? 그 응원법? 태양을 이거 아니야? 아닌가? 아닌가 몰라?
그거 꼭 넣어줄게. 이거 어떤 버전인지 모르겠고요.
섀도우.
어머, 밧줄에 묶였어.
원우야?
응.
어, 왜 묶였대?
내가 구해주러 가야겠다.
어, 일단 이거까지.
저 방금 누군지 못 알아보는 건가?
어머, 누구지? <laughs> 누구죠?
누구죠? 뒤지고 싶다.
잠깐만.
누구가 있을까요?
이거 먼저 봐봐.
먼저 봐야 돼?
아,
순서가 있어? 맞출라 했는데 누군지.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소리 삐뜩삐뜩거려?
이거 먼저 봐봐.
와, 호시손에서 호신 줄 알아. 오늘은 승철잡이로 합시다.
응,
오늘의 제목은
응, 응. 승철의 날. 승날.
승나는 날. 기분 좋다는 뜻이지.
응, 응.
승난다가 이제부터는 기분 좋다는 뜻이야.
에스크스날.
좀 자주 나오는데? 난 근데 이렇게가 진짜 초반에 둘 못 알아봤어.
진짜. 근데 잘생겼다. 응, 응.
근데 똑같은 사람인 줄 알았어.
잘생겼다, 번호.
호랑이.
이제 얘네들.
와, 좋은데 진짜 아까랑 똑같네, 구성이.
좋지. 어, 나왔네.
이거 두 개는.
그니까. 그치.
지금 행복해. 난 지금 행복해. 난 지금 행복해.
행복해.
대갈박.
아니, 근데.
호랑이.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이것보단 나. 그 손가락.
여기. 미쳤다. 야, 이거 비빈대로 나왔네.
호랑이의 탄생인가?
진짜.
호랑이가 기운을 모아온 거지. 근데 같이 덤으로 와주신 거지.
아니, 나 이거 봤을 때 먼저, 이렇게 봤는데 이거 먼저 나왔어.
아, 처음에 본 게?
어.
내가 너 표정을 처음 못 보고 세 번째 걸 봤는데 너 갑자기 인중이 길어지는 거야. <laughs>
트레가 나왔어요.
원우가 그래.
드디어 와줬어요.
이거 그거다. 신나라에서 산 거 내가 고른 거야.
미쳤다.
이거 이제 볼게요.
응.
<laughs> 아, 오늘은 승철데이, 첼데이.
승철씨. 와줬어요.
나쁘지 않아. 이 뽀동한 맨발을 봐.
응. 응.
애기발. 아니, 애기발 보라 했는데 <laughs> 손가락. 초점이 맞긴 하죠, 저 지금.
응. 너 이거 누구야? 아,
왜? 왜?
왜 누구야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준 같아. 도겸이랑 점 위치가 비슷하네. 근데 이렇게 쌍꺼풀 진하면 준 같아.
다 벗고 있는 거 아니지?
이거 <laughs> 다 벗고 있다.
어, 아니지? 그렇지. 아니지.
근데 보자마자 알아볼 아직 능력이 안 되나 봐.
응, 그치, 그치. 맞다.
호랑 버전. 왼손 오른손 호랑 버전.
거기다가 호시.
호랑이 알려준 거지.
까까머리도.
어? 가위에서 보자기. 주먹만 모으면 되는 건가? 가위바위보 시리즈.
아니지. 1, 2, 3 이렇게 보여야 돼.
그럼 이거 3으로 쳐야 돼? 5로 쳐야 돼? 혹시 모르잖아. 이렇게 새끼손가락 접고 있을 수도 있잖아.
이거, 오. 좋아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 버전 사랑합니다. 하트.
사랑해요.
이것도 빠르게. 안 보고 있으니까 너가 또 봐.
음. 근데 이거는 뭐 하는 거죠?
모르겠네. 이거? 그냥 누구 좋아해요? 하면 저 디노요.
아, 이렇게 보여주는.
<laughs> 패스카드.
음,
약간 요런 이거 진짜 어디다 쓰는지 잘 모르겠어.
음. 그러니까.
책갈피? 일단 형광펜 색깔 솔직히 중복 안 나왔으면 좋겠고요. 좀 다른 색깔 나왔으면 좋겠다. 너무 강렬한데 색깔이?
오, 다른 색. 오.
어?
아, 근데 이건 아까워서 못 쓰겠다.
진짜?
응.
아깝다 생각 안 했는데.
그래서 쓸 거야?
이거는 바이크를 타고 계신 분들. 헉, 조슈아 예쁘다. 아, 자꾸 예쁘다고 하니까 이상한가? 승관이. 헉, 도겸이 머리 봐.
뭐야? 뭐야?
깜찍이 머리 하고 있어.
우지 이거 잘 어울린다.
응. 잘생겼네.
정한이도 우리 집 잘 이제 안 온단 말이지. 내가 하도 많이 나와가지고 그만 나오라고 해서 그런가? 아니면 내가 오늘 가져가라 해서 그런가?
원우.
오, 호시.
순영이.
순영씨. 바이크 버전이네. 와, 바이크 12대, 아, 13대, 12대?
젖소머니.
나 <laughs> 누굴 뺀 거야?
음,
13명 중에 한 명씩 맞춰야 되잖아.
음.
일단 넷 다 약간 O야 아니면 약간 음도 있고 O도 있어? 일단 첫 번째 네가 보고 누군지 몰랐었지.
오, 어?
잘 몰랐던 애지.
음.
얘 준. 어? 얘 왜 몰라? 얘 왜 자기 목 긁고 있어?
아니, 약간 초점이 안 맞아.
정한이야?
정한 맞지?
정한이야. 아까 전에 집 안 온다고 뭐라 하더니 찾아왔네.
그니까, 다시 왔네.
목 긁고 있는 거야? 이거 뭐야? 아, 왜 이렇게 웃기지? 정한 일단 틀렸고.
약간 의외의 인물이 한 명 있어.
왜? 그럼 디노겠다. 얘가 그럼 디노인가? 디노?
내가 봤을 때 호랑이 포즈를 누가 유행시켰어 지금.
<laughs> 이거 약간
아니면 왜 다 다섯 손가락 이게 뭔가 의미가 있는 거야.
이거 있나?
우리 집에 찾아오겠다는. 아니 조슈아 없다 했는데 오늘 조슈아 두 번이 나왔어.
많이 음,
근데 그거 알지? 민규랑 디노 지금 아직도 못 찾아오고 있는 거.
그니까.
도겸이 미쳤네? <laughs> 어떻게 한 번도 이런 적이 없거든? 실수 아니지? 회사의 실수. 겹쳐있는 거 없지?
음, 그니까.
잠시만, 한 곳에 이렇게 같이 나오나?
너무해.
사실 내 거 포카 한 장 잃어버린 거야 지금. <laughs> 사실 3장밖에 안 들어있었고 정한이 나와서 기뻐.
너무해.
안 찾아온다고 해서 두 번을 찾아온 거야 지금. <laughs> 디노 나와달라니까 정말 나왔구나.
이거. 의외의 인물들이 많아. 아, 이 의외.
디노, 아니 진짜 방금 전에 디노 나와줬으면 좋겠다니까 디노가 찾아왔는데 정한이 집 안 오네 하니까 두 번이 나와줬어.
그니까. 내가 왔어.
와줄 거면 동생들도 데리고 오지 그랬어.
그니까.
이건 나 인생 첫 중복이야.
그니까. 그니까.
세븐틴 인생 첫 중복.
아니, 진짜 이렇게 나오나? 너무해.
이거 바꾸실 분 페더썬, 사실 페더썬 아니어도 상관없고요.
응.
그냥 포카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바꿔주세요. 원으로 바꿔주세요.
원우 봤어? 원우 좋아요.
원우.
호시! 응, 올 줄 알았고.
좋아요. 응.
민규네? 민규!
의외야, 의외.
이렇게가 안 나온다고 하면 나와주는구나.
그니까.
고맙네.
그니까.
예.
예.
호랑이 슈아와
호슈.
중복.
투정한. 디노. 지도 버전 제일 기대했던.
제일 기대한 거 진짜.
안 비벼, 안 비벼?
완전 원우의 기운을 받자.
응. 원.
진짜 나와.
제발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정한아, 솔직히 두 번 나왔으면 잠깐 들어가 있어. 성철이도.
그래, 그래.
디노 나왔으니까 들어가 있고 도겸이 나와. 도겸이 안 나오면 나 진짜 슬플 것 같아 이제.
오, 초록이 나왔어.
초록초록하네. 뒤에 색깔인가?
응.
뒤에 개구리 초록이.
이건 뭘까요?
이건 다 약간 원우씨.
잘생겼어.
이 모자 쓴 것 봐. 꾸러기 탐험대야 뭐야.
헉, 미쳤어. 이거 너무 귀여워. 이 모자 뭔데? 이 하트도 귀여워.
응.
이 모자 뭐야? 왜 이렇게 귀여워? 스누피 가든 놀러 갈 것 같아. <gasps> 정한이야.
누구야? 잘생겼어.
그러니까 이 포카 진짜 예쁘지 않을까? 내 기준?
응.
이 베레모에 머리가 쏙 들어가는 것 봐. 얼굴 가리지 말라고요.
작다, 얼굴이 작다.
승관아, 얼굴 왜 자꾸 가리는데?
정말 잘 나왔네.
승관이 해맑은 것 봐. 그거 아닌가? 아, 난 진짜 헷갈려. 의외가 뭐야? 디노인가?
잠깐만, 잠깐만, 한 번만 더 볼게.
얘한테 의외의 인물은 준이 아니면 디노 아니면 민규?
어, 약간, 어,
근데 또 승관이 나오면 갑자기 이거 뻔하지 않아. 승관이 나오면 맨날 뻔하지 않아. 이러고 도겸이 나오면 예상했잖아 라고 하고 이러고 디노.
의외의 인물이, 어, 의외지.
아니, 너의 의외의 기준이 뭔데?
의외지.
<laughs> 누구게?
준.
이제 안 해?
음.
오늘 준 처음인가?
준 처음 아니야? 아닌가?
첫 번째 열스 나왔었나?
아, 페더스, 아, 처음에 있었다.
맨 처음 거 있던 거 같지?
어, 있었어.
승관이.
의외.
아, 잠깐만. 두 개밖에 안 나왔잖아. 여기서 도겸이나 원호가 나와야 된다고. 나오라고. <laughs> 나오라고. 얍. 호랑이.
준영이.
호시 지금 앨범 4개 중에 다 나와주셨고요. 호시잡이 합시다.
진짜 오늘 호시잡이다.
오늘 호랑이 특집이야.
귀여워.
아, 도겸인 줄. 아니, 이 머리에 이걸 올린 건 컨셉인가요?
의외지.
<laughs>
의외지.
너한테 의외는 민규랑 디노네.
응, 맞아.
이렇게 호랑이 떼샷. 호랑이.
사진.
내 손도 나오니? 이렇게 하면 손이 나올까? 호랑이.
아, 뻔해.
이제 덥지 않아. 이제 놀라서 덥지 않아.
어. 응. 근데 이거, 그냥 지도 버전이 다 이쁘다.
오늘은 호시와 승철이의 날이군.
응.
오늘 안 나왔다고 하자마자 <laughs> 어?
어, <laughs>
안 나왔다고 하자마자?
안 나왔어? 내가 왔어.
아니야, 오늘 뒤에 나왔어, 엽서로.
아, 나왔었나?
와, 도겸이 안 나와?
되게 인자한. 그러게.
도겸아,
도겸잡이가 도겸이 없다니.
도겸아,
그래도 되게 의외의 인물들이 많이 나와주셨죠.
돌아와. 진짜.
음,
그래도 오랜만에 민규. 물에 젖지 않은 민규. 이 귀요미 민규로 마무리.
음. 마무리.
안녕.
안녕.